Whether 뭐뭐이거나 we feel 우리가 happy 행복함을 느끼거나 or sad 슬프거나 content 만족스럽거나 discontent 불만족스러운 것은 주어 전체가 다 주어지. Whether 절이 뭐뭐이거나 뭐뭐이거나 is not 이것은 determined 결정되지 않는다. Merely 단지 by each individual each 단수 취급하니까 뒤에 단수 와야 되고 아 단지? 단지 각각의 개인의 successive 연속적인 순간, 각각의 삶의 연속적인 순간, 각각 개인의 삶의 연속적인 순간 of life <coughs> experience 삶의 경험에 순간에 의해 결정되지 않는데, 즉 이게 뭔 소리냐면 a good thing happens 좋은 일이 일어나면 and 그리고 I'm happy 나는 행복하고 a bad thing happens 나쁜 일이 일어나면 and I'm sad 나는 슬픈 것처럼 단지 삶의 경험에 각각의 개별적인 연속적인 순간에 의해 결정되지 않는다. While our experience 우리의 경험은 affect 영향을 our mood 우리의 기분에 영향을 미치지만 while 뭐뭐이지만 접속사니까 뒤에 완벽한 문장 와야겠지. 영향을 미치지만 목적어까지 있지. 우리의 기분에 한번 끊어주고 we are not blown 우리는 날아가지 않는다. In a completely 완전히 new 새로운 direction 방향으로 날아가진 않아. By each gust 각각의 돌풍에 의해 gust of wind. 그 다음에 as human 인간으로서 우리는 adjust 적응하다. 즉 to new information 새로운 정보와 and event 사건들에 적응하고 both good and bad 좋든 좋을 뿐만 아니라 나쁘기도 한 새로운 정보와 사건들에 적응하고 조건아 즉 and 그리고 return to our personal 우리의 개인적인 default 잘못 실수 default level of well-being 우리의 개인적인 그런 행복. 우리의 기본적인 디폴트 값이라는 말 있지, 설정값. 그래서 여기서 그 말하는 게 디폴트야. 기본. 우리의 개인적인 그런 기본 수준. 우리의 개인적인 기본 행복 수준, 웰빙이니까 행복 수준으로 우리는 return to 돌아가다.
There will be 있을 거야. High and low 높고 낮은 기복. 기복이 있긴 하겠지만 but 그러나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like water seeking 물을 찾는 물처럼 seeking its own level 그 자신의 수위를 찾는 물처럼 전치사 like we are 우리는 pulled toward our baseline 우리의 그 baseline이 밑바닥 그거잖아. Baseline 기준선 같은 거. 우리의 기준선으로 pull toward 끌려가는데 즉 back up 올라오고 after bad news 나쁜 소식 후에는 올라오고 back up and 그리고 back down 내려간다. 내려온다. After good 좋은 소식 후에는 다시 내려온다. The euphoria of first love 첫사랑 첫사랑의 euphoria 행복감은 fade 사라지다. 사라지고 and so does 뭐뭐도 그러하다. So 다음에 동사 주어 도치 일어나면 뭐야? 뭐뭐도 그러하다. Despair 절망 of breakup 이별 결별의 절망도 그러하다. This tendency <laughs> 이러한 성향은 경향은 is best seen 가장 잘 보여져. be p.p. 수동태 with little kids 어린 아이들과 and 그리고 their 그들의 toy joy 장난감의 기쁨에서 가장 잘 보여진다. 즉 when they 그들이 get 얻었을 때 what부터 반점까지 what they 그들이 longed for 되게 열망하던 간절히 원하다 long for 그들이 간절히 원했던 것을 그들이 얻었을 때 they 그들은 believe 믿어. 뭐라고? they부터 문장 끝까지. They 그들이 will be happy 행복할 거라고 for the rest of their lives 그들의 남은 인생 동안 행복할 거라고 믿는다. And 그리고 for the first few minutes 처음 몇 분 동안 몇 분 of rest of their lives 그들의 인생 남은 인생의 처음 몇 분 동안 they 그들은 그렇다. But 그러나 어때? Then 그런 다음에 the kid 아이들은 like adult 어른들처럼 아이들도 어떻게 돼? 적응하는 거지. As adapt 적응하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막 애지중지에 막 나 이 폰 진짜 완전 새삥으로 써야지 이랬는데 결국엔 막 나중엔 핸드폰 완전 고장나고 막 쓴다는 거지. 그게 왜 그런 거야? 적응해서. 이해돼?
네.